네, 안녕하세요. 디지털 목자 최정현입니다. 예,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어요. <laughs> 자, 이제 뭐 여러분들 제가 지난 시간입니까? 어젠가요? 오늘인가요? 제가 그 악한 자가 이 세상에 이제 가득하고 이 사단이 이 땅의 주인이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그 사람들이 어떤 짓을 하는지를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그 로스차일드 가문이 이제 이 세상을 지배하는 세상에 그 사람들을 묶기 위해서 크게는 이제 두 가지 방법을 쓴다고 그랬는데, 하나는 돈이라고 그랬잖아요. 안 망하는 거예요, 계속. 그리고 돈을 벌 때 그 돈을 얻게 되는 과정이 전부 불법이에요. 악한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무엇으로 가리냐면 속임으로 가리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음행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 음행하는 것을 통해서 그들의 약점을 잡죠. 세상이요, 재밌는 게 온통 다 음란한 마음으로 가득 찼고 음행을 행하면서도 그걸로 살인을 일으키고, 이 세상의 모든 살인 사건, 모든 범죄, 이 사건은요 전부 돈 그리고 음행입니다. 이제는 뭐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 뭐 깨닫지 못하시는 분은 없으시죠? 그렇다. 아마 동일하게 인정을 하시죠. 네. 자, 그런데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이 세상의 정사와 권세, 그리고 하늘의 악한 영들, 그 다음에 이제 그 세상의 주관자들, 이런 자들이 다 악하잖아요. 근데 대놓고 악을 버립니까? 속임으로 악을 버리죠. 악을 버리고 그 결과 그것으로 인한 것들을 가리우고 속이죠. 우리는 그거를 위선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laughs> 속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걸 대표적으로 hypocrite, 한마디로 이제 위선자란 말이죠. 외식하는 자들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아, 그건 점잖은 표현이죠. 외식? <laughs> 사기꾼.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런 이 정사나 권세나 하늘의 악한 영이나 세상의 주관자들, 이런 악령들, 이 모든 것들은 뭐 자기네들이 그것을 알고 한다. 맞습니다. 알고 하는 건데 어떤 것을 따라 움직이냐면 그들의 마음 안에 사랑과 선이 없어요. 사랑과 선은요, 오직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 마음 가운데 넣어주는 것인데, 이 동기, 이렇게 넣어주는 단초는 그 아들의 말씀입니다. 이걸로만 하나님이 넣어서 우리를 인도해 주셔요. 그러면 소위 세상에 주관하는 악한 영들에게 쓰여 있는 자들은 이 마음이 다르죠. 마음의 생각 시스템이 전혀 달라요. 여러분들 범죄자들이 범죄하는 그 마음의 동기, 그들의 생각, 논리 이게 같은 줄 아세요? 전혀 다릅니다. 그런데 왜 달라질까요? 그냥 가만 이렇게 있고 정상대로 살아왔는데 달라질까요? 아니에요. 오늘 그 얘기를 얘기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속이는 저 속임의 미혹, 유혹, 그런 실수 이런 것들이 어디서 나오냐면 여러분들의 정체성 안에 무엇이 있느냐에 따라서 움직여지는 거예요. 제가 이제 이 모든 일을 하기 전에 딱 한 가지만 얘기를 할게요. 땅에 속한 자들 있죠. 그들에게 주신 영이 뭐랬어요? 종의 영이라고 그랬죠. 그게 종이다. πνεύματος 무슨 종이에요? Doulos. To doulos. Doulos가 종이에요. 근데 그들의 특징은 to fear, 두려워함입니다. 그래서 그 두려워함이 그 안에 있기 때문에 이 두려움을 부추기는 거예요. 내가 죽지 않을까? 망하지 않을까? 엉망이 되지 않을까? 이걸 부추겨서 그들로 하여금 자기 딴에는 합리적인 일을 하는 거예요. 근데 세상의 모든 그 소위 가치의 논리를 한번 보세요. 이건 최근에 유튜브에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나르시스트에게 이렇게 얘기함으로써 그들을 뭐 어떻게 해라 뭐 이런 거 나오는데 그 전부 악이에요. 차라리 얘기하지 않고 떠나야 됩니다. 이제 오늘 그 얘기도 좀 할 건데 떠나야 돼요. 그런데 그거를 떠나지 못하죠. 왜? 속 안에 다툼과 시기와 온갖 형태의 blaspheme가 이 안에 있기 때문에 그들을 괴롭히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그냥 그렇게 하지 마세요 라고만 얘기하면 되지 그걸 보복하고 괴롭히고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 자, 오늘 바로 그와 같은 일에 대해서 좀 말씀 준비한 걸 보고 얘기를 합시다. 잘 받아들였으면 좋겠어요. <laughs> 내가 볼 때는 제 얘기를 듣고 이게 받아들여지지 않는 사람들이 있죠. 받아들여지는 사람도 있고. 왜 안 받아들여지냐면요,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골라 발췌를 하는 거예요. 여기 이제 제가 아주 노골적으로 떠나라 라는 의미로 이재명이 욕을 하죠. 그런 개 같은 게 세상의 대통령이다. 그러면 분명히 주장은 교회를 다닌다고 주장하지만 마귀에게 씌어서 마귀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 자들은 이재명이가 좋아요. 그래서 이제 속속 떠나기를 바라는 겁니다. 걔네들이 그런 사람들이 이 영상을 들으면요, 영상 자체가 더러워집니다. 그래서 선이 악과 함께 악의 베드 위에 서 있을 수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원수마귀의 속임 위에 서서는 안 됩니다. 그들이 스스로 떠나면 되는데 안 떠나는 경우는 떠나 보내야 됩니다. 오늘 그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볼게요. 자, 이 세상에 악한 자, 여러분이 생각해도 악해, 또 실제 성경에 비추어도 악해. 로스차일드, 록펠러, 그들은 그냥 만나보면요, 위선자이기 때문에 아주 인간의 그 귀에 듣기 좋은 얘기를 나불나불하죠. 근데 속 안에 깊은 곳 안에는 마치 사단의 회 유대인처럼 깊은 곳 안에는 교만과 훼방과 하나님의 대적함과 사람들을 도구로 하는 그런 악함이 있어요. 그래서 차라리 돈이 없거나 이 세상에서 비천하면 그런 더러운 죄를 범치 않습니다. 안 하려고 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마귀들이요. 제가 이제 그 얘기 뭐 또 이제 올릴 기회가 있으면 올릴 건데, 악령이나 원수 마귀는요, 영향력이 있는 자들을 공격하는 거예요. 영향력이 없으면 공격을 안 합니다. 그래서 착해 보여. 봅시다. 세상에 악한 자가 오는 이유가 뭘까? 이유라니까 뭐 이들이 오면서 아 나는 이런 이유로 간다 그 얘기가 아니라 근본 원인 이런 좀 바꿔야 되겠다. 먼저 데살로니가 후서 2장 9절, 악한 자의 임함은, 그러니까 마치 이 세상 사람들 대다수는 자기는 안 악하고 나중에 올 악한 당신, 너, you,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는 저 인간들, 저 길거리를 걷고 있는 저 인간들, 그게 거의 99.99%가 악한 자예요. 근데 문제는 악한 자가 임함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물론 임함도 맞습니다만 그들이 악한 자가 되는 이유, 그거는 다 after the working of Satan, 사탄의 일함, 사탄이 일하는 거예요. 여기 ἐργείαν, ἐργείαν데 여기에 뭐라 했어요? ἐν ἐργείαν. 그들이 바깥으로 표출해서 나타내는 행동, 그게 역사. 이렇게. 그냥 역사는 ἔργον이에요. 근데 사단의 역사, 이것은 여기 쓰인 대로 ἐν ἐργείαν입니다. 사단의 역사를 따라 그들이 보여주는 능력, 뭐 능력이라니까 뭐 하나님의 그런 성령의 능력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 파워 그러면 여기 얘기하는 대로 이 δύναμη, 왜 이게 능력처럼 보이냐면 일반 사람들, 육을 가지고 있는 혼의 존재들은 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그 다음에 표적입니다. 사인. 지들이 속이는 거, 악령들의 장난질하는 거, 안 보이는 것들이 이렇게 표시를 내는 거. 그 다음에 거짓 기적이에요. 기적이 아닌데 거짓으로 기적을 보이는 거예요. Lying wonder이라고 그러잖아요. 이게 악령들, 보이지 않는 것들이 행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 여러분들 뭐 가끔 뭐 그 이상한 프로에서 나와가지고 뭐 무슨 선생님 뒤에 귀신 있는 줄 아세요? 뭐 그게 물으면 어? 뭐 이래 놀래요. 뭐 놀랄 게 뭐가 있어. 원래 네 너랑 같이 다니던 familiar spirit 그 너 안에 있잖아. 왜 놀래? 그 속 지금 저 가슴 마음 안에 있는 일곱 귀신, 온갖 악한 것, 네 조상의 유전한 행실을 그대로 행하는 그 악령 다 있는데 뭐 괜히 놀래고 지 혼자.
그 다음에 불의의 불의. 이 불의라는 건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unrighteousness, 즉 하나님의 뜻대로 쓴 율법의 도덕을 지키지 않는 거예요. 불의의, 이것들이 모두 속임으로, 불의의 속임이라고 그랬습니다. The deceitfulness of unrighteousness. 그런 목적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속이는 거예요. 그런데 이 속임이요, 중요한 말이 여기 있습니다. 이 속임이 멸망하는 자들, 멸망하는 자라니까 여기 말하면 악한 자, you, 너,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너, 멸망할 자, 구원 못 받을 자에게 이 말이니, 이는 속임당하는 이는 저희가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니까 진리가 없는 거예요. 진리의 사랑을 받았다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한다. 이 진리의 사랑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그 마음 안에서 조명하여 그를 바로 세우고 그가 하나님의 부르심과 택하심에 합당한 마음이 된 자들에게 비추어 깨닫게 하심, 그것을 행할 수 있게 하심. δύναται, 네가 하는 게 하나님이 그 사랑을 그들이 받지 아니하였다. 받을 자격이 없는 거예요. 생명책이 없는데, 버린 자인데, 폐기될 그릇인데 구원함을 얻지 못함이라. 그래서 구원함을 못 얻는 거예요. 사랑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구원을 못 받는 게 아니라, 사랑, 하나님이 너에게 사랑을 이룰 그 너의 섭리가, 너의 예정이 그렇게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구원은 아예 불가능한 자이기 때문이야. 이해되세요? 왜 로스차일드가 나오고 록펠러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록펠러가 이 세상의 부를 가지고 온갖 언론과 금융에 난리를 치면서 조금이라도 빚을 못 갚으면 다 득득 뜯어내고 하는 이러한 짓을 하느냐면, 그거는 바로 이 멸망할 자들에게 하기 위해서요. 멸망할 자들이 보면 그런 더러운 인간들, 악한 자들이 능력과 표적이 막 보이는 것 같이 보이는 거예요. 조심하세요. 여기 이 악한 자들이 가득한 이 사탄의 그 워킹, 행함이 바로 그런 걸로 나타나는 겁니다. 그러면 누구를 속인다 그랬어요? 멸망하는 자들. 이 세상에, 이 땅에. 그러니까 그 인간들이 뭐라고 얘기하는 것에 초점도 맞추지 말고 신경도 쓰지 마세요. 그것이 세상을 사랑하며 그들이 무슨 자랑을 하던, 무엇을 가지고 부를 높이던, 어떤 더러운 가치를 가지고 결혼을 하던, 뭐 사람을 만나던 신경도 쓰지 마십시오. 볼게요. 이런 delusion, 이게 delusion이라고 여기 이제 영어로 썼어요. Strong delusion, 강력한. 이 delusion이 뭐예요? 허상, 헛개비를 보는 거, delusion. 근데 그걸 유혹이라고 썼어. 뭐 맞긴 맞죠. Delusion. 하나님이 그러한 delusion, 아무것도 아니고 헛것, 내용이 없는 것을 저희 가운데 역사했다. 보이심은 send them, 그들에게 보내심은, 보이심은 왜 보이셨어요? 그러한 인간들, 멸망할 자들이 should believe a lie, 거짓을, 이건 believe야. believe in이 아니야. 거짓 자체를 믿는 거야. 그러면 거짓 자체를 믿을 수 있는 그 마음은 뭐야? 진리가 없다는 얘기예요. 왜 여러분들이 진리가 없습니까? 왜 이재명 같은 그 미친놈한테 뭐 조금이라도 요만큼이라도 마음을 둬요? 여러분들은 멸망할 자기 때문에 그래요. 왜 악을 바라보면서 이 세상의 정사와 권세에 대해서 뭐 신경을 써? 그들이 뭘 해줄 것처럼. 그들은 정의가 아닙니다. 거짓 것을 믿게 했는데 왜 믿게 하셨어? 여기 보면 믿게 하심은 이란 말이 나와요. 왜 믿게 하셨어? 여기 심판받게 하려고 크리스토진 모든 사람의 심판 때문에 심판이 임하게 하려고. 왜 그들에게 심판이 임해요? 여기 보면 진리를 믿지 않는다. μὴ πιστεύοντες τε, 요게 뭐예요? ἀλήθεια, 진리를 믿지 아니하고. 여기 ἀδικία는 불의가 아니에요. ἀδικία는 악을, 여기 εὐδοκέντατες, 좋아한단 말이에요. 요것에게 아주 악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이 진리를 믿지 않고 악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제 그런 자들이 이제 심판을 받아야 되잖아. 그 심판 받을 때 심판의 명목으로 그들 가운데 거짓을 믿게 해서 온갖 악을 다 행할 수 있는 모습으로 여러분들이 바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셨기 때문이다. Shall! 허락하시는 거예요. Shall send. 그냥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그래? 그렇게 해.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첫째는 이게 맞을까 틀릴까 이따위 생각하는 것부터가 이미 유혹이 저희 가운데 있고 거짓을 믿도록 돼 있는 거예요. 그런 생각을 한 사람이 진리를 믿게 된다? 없습니다. 그럴까? 절대 불의로 갑니다. 차리세요. 자기가 누군지 정신 차리세요. Delusion이 왔다. 그리고 뭐 의혹, 미혹, 까라고 하는 의문문이 붙는다. 성경의 어떤 말씀에 의해서 그것이 참이고 성경에 주신 바 가르침의 말씀이 그것이 거짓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모른다. 그러면 이런 자에 멸망할 자예요. 정신 차리세요. 뭐 멸망하고 싶으면, 멸망받고 싶으면 받으세요. 지금 이 데살로니가 후서에 말씀하시고 있는, 지금 제가 두 개를 얘기했는데 여기 말하고 있는 악한 자가 왜 여러분들을 속이는지, 또 여러분들이 왜 이 유혹 가운데 빠지는지, 이것들의 원인은 전부 여러분들이에요. 자기 자신이 만들어 놓는 거예요. 만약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베레아 사람처럼 그런가 하여 상고하고 기뻐하며 늘 기도해서 아버지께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알게 해주심에도 불구하고 안 하는 거예요. 당신네들이 좋아하는 세상, 그럼 세상 살아. 그럼 세상 살아가기 위해서 뭐 세상 사는데 편안한 게 있어요. 주로 천주교를 믿는 사람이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대다수는 뭐냐면 편안하거든. 담배 쳐 펴도 돼, 더러운 짓 해도 돼. 그 다음에 뭐 심심하면 가가지고 뭐 고해성사라고 엉뚱한 데 가서 나불거리면 그게 죄가 사해져. 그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를 사해 주셔야지. 죄인이 죄를 사해? 핵돈 소리라고 있어. 그러니까 거짓으로요 가득 채우는 거예요. 불교 마찬가지. 근데 거기 가면 편안하지 마음이. 뭐 거기서 지내. 왜 기독교에 와가지고 가라지 노릇하면서 온갖 분파를 일으키느냐는 거예요. 뭐 분파 일으켜서 상관없어. 가짜 교회 갈 테니까. 봅시다. 자, 하나님이 그 아들들에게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3절 주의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요거는요, 사랑하신단 말이 붙으면 아들이에요. 형제는 종도 있고 악당도 있고 개차반 밭도 있고 또 아들들도 있지만 그 중에 사랑하시는 형제들이라 그러면 이게 됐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이 인간이. 근데 여기서 사랑하시는 그러면 형제들아 그러면 아들들아 그런 얘기입니다. 아들들아. 그러면서 우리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그러니까 감사할 사람은 하나님뿐이에요. Give thank, thank away to God. 하나님께 늘 감사를 드려야만 하도록 우리가 되어 있는 것은 너를 위해서. 왜냐하면 하나님이 처음부터, 요 처음부터란 말은 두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beginning, 태초부터. 근데 이제 요거를 바꾸고 싶으니까 여기 ἀπ' ἀρχῆ, 요거는 첫 열매로서 이런 뜻이래. 가짜들아. 이게 원래 이런 사본이 있어요. 이거 지금 그 사본인데 요 beginning, 요 ἀπ라는 말을 빼고 여기 ἀρχή라고 하는 말만 가지고 있는 것들이 대부분의 사본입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태초부터 chosen you, 너를 택해서 to salvation, 구원을 해주시려고 택하신 거예요. chosen, 구원해 주시려고. 아들은 택할 때 그것이 구원의 확신, 구원이 그들에게 이루어지도록 주시는 거예요. 그러나 아들 된 자는 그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끝까지 경주를 맞춰야 되는 거예요. 뭐를 통해서? Through sanctification. 요게 뭐예요? 요게 거룩입니다. 근데 무슨 거룩이야? 성령의 거룩케 하심이에요. 성령의 거룩케 하심을 통해, 그리고 진리를 믿는 그 믿음을 통해 구원에 이르는 거예요. 참 그냥 대충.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 아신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처음부터 택해서 거룩해 하시고 진리를 믿게 하셔서 구원을 얻게 하시며요. 전부 은혜. 네가 한 게 하나도 없어. 네가 믿어? 가짜. 네가 거룩해 돼? 가짜. 네가 택해? 그건 거짓말. 거짓말 같은 소리에서. 그래서 구원에 이르는 것까지가 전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은혜. 하여튼 오케이. 그래서 네. 자녀의 마음에 하나님이 심어주시는 것은 이겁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3장 5절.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여러분들의 마음을 인도하는 거예요. 생각을 인도하는 게 아니라, 물론 마음이 인도되면 생각도 인도를 받습니다만, 마음이 더 상위 기관이에요. 상위. 여기 καρδίας 그랬잖아요. 마음. 내 마음을 인도. 이 마음에 뭐가 있어요? 속사람. 그 속사람이 뭐예요? 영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주께서 주시는 거예요. 사랑은 그리스도의 인내에. 내가 사랑해? 아, 나 사랑합니다. <laughs> 아, 선생님 사랑합니다. 아유, 뭐 네가 사랑해? 하나님의 사랑이. 그리고 그리스도의 인내가 참음이에요. 인내. 왜 인내가 필요해? 믿음의 시련이 있으니까. 시련이 없는 하나님의 자녀 가짜 원수 마귀의 악한 자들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다시 말하면 너 마음 인도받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인도받기를 원해, 이런 얘기예요. 만약에 이렇게 되지 않았어. 그러면 넌 버리운 자야. <laughs> 그래서 이 아가펜 하나님의 사랑, τοῦ θεοῦ 하나님의 사랑, <laughs> 그리스도의 요거 ὑπομονής, ὑπομονήν 이게 인내, 인내, 참음, 그냥 견디는 거. 오케이. 그래서 이 인내가 뭘 이루어요? 소망을 이룬다고 하는 겁니다. 여기까지인가요? 마지막인가요? 오케이. 그러면서 규모 없는 자들을 떠나라 그랬는데, 제발 이 한글 번역한 이 가짜 목사야, 제발 이런 말 좀 쓰지 말아라. 물론 옛날에는 이 규모가 의미가 있었죠. 규모 없다. 오늘날은 규모 없이 이런 말 쓰지 말고 disorderly, 이게 뭐예요? disorder라는 게 뭐예요? 막 뒤죽박죽, 뒤죽박죽으로 행하고 우리에게 주죽박죽으로 행하고 우리에게 받은 유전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유전대로가 또 뭐니 이 사람아. 우리가 너희에게 가르친 그 독트린, 그것대로 이렇게 해야지. 유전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너에게 가르치는 그 내용, 그 교리, 그 내용대로 하지 않는 자는 에게서 떠나라 그랬잖아요. 여기 요게 뭐냐면 παραλαμβάνειν, λαμβάνω라는 건 보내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이거 παρέ 그러면 거꾸로 거기서부터 떠나라 그런 얘기예요. 맨 주변에 뭐 이런 가짜들 못하고 있습니까? 진리가 선포되는 곳에 가짜들 득실거리고 왔다 갔다 하면 그 죄가 성령 훼방죄로 넘어가요. 제가 진리를 전하는 거냐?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말씀을 대적하고 개기는 게 성령 훼방죄냐? 그렇습니다. 진짜 무서운 겁니다.
그래서 그런 자들에게 떠나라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거기서 떠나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바울이 그런 얘기를 해요. 데살로니가후서 3장 8절에 누구에게서든지 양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바울이 그렇게 했다는 얘기예요. 값없이 먹는다. 밥도 그냥 공짜로 얻어먹고 수고하고 애써 일하지 않고 뭐 돈을 가지고선 뭘 개기려고 하거나, 이것은 너희 아무에게도 누를 끼치지 아니하리함이니. 오늘날 목사들 한번 보세요. 다 그런 건 아닐런지 모르겠지만 그저 어디 뭐 예물이라도 하나 심으면 그거 가지고 왜 그렇게 먹고 살아? 뭐 11조 내라고 강조하고 왜 그렇게 먹고 살아? 막말로 데살로니가후서 3장 8절대로 하면요, 11조 자체가 죄악이에요. 그러면 바울이 그렇게 얘기하네. 너희가 준 11조로 내가 즐겁게 했어. 연번하는 말을 쓰잖아요. 그때그때 필요에 따라서 그에게 그 일을 할 수 있는 비용을 대주는 거예요. 일하면 너희 아무에게도 누를 끼치지 아니하니니. 이런 자세를 취해야지. 어? 그냥 어떻게 보면 그냥 거저 얻어먹으려고 뭐 예물. 아, 옛날에 소망교회인가? 거기 그 목사가 뭐 이렇게 눈탱이가 밤탱이가 되도록 이렇게 맞았어. 그래가지고 서로 고발하고 그랬는데 그게 왜 이렇게 맞았냐면 그 부교역자가 자기가 맡은 지역이 그 강남의 노른자위, 강남 그 부자들 사는 동네를 말고 가난한 동네로 <laughs> 바꿨대. 그리고 그 목사가 좋아하는, 그게 김지철인가? 좋아하는 자기 부목사를 거기다 배치했다는 거예요. 돈 많이 얻어 처먹으라고. 그게 사역자입니까? 근데 그런 거 가지고 또 눈탱이를 밤탱이가 되도록 사역자라는 게 <laughs> 목사의 눈탱이를 때려? 아유, 다 가짜예요. 조심하세요. 가짜예요. 네. 좋습니다. 여기가 마지막이죠. 네. 아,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내 입맛에 맞아. 근데 자기 입맛이 훌륭하다고 스스로 생각하는 거야. 근데 그런 걸 두려워해야 되는 게 뭐냐면, 결과는 전부 끝이 나면 여러분들이 세월이 돼서 죽으면요, 그대로 나옵니다. 그대로 나타나는 거예요. <laughs> 결과가. 근데 문제는 그 결과가 예를 들면 뭐 저기 뭐 서울, 아니 서울이 아니라 뭐 새예루살렘 성 안에 들어가 사는 게 아니고 저 지방에서 농사 짓고 사는 거다. 그러면 괜찮아요. 지옥이에요. 불못. 왜 그러죠? 악한 자의 생각을 따르고 그들의 속임을 받고 멸망에 이르기 때문이에요. <laughs> 네. 여러분들 뭐 잘, 여러분들 이제 마지막까지 잘 되시길 바랍니다. 제 영상 잘 들어보세요. <laughs> 진리가 아니면 듣지 마시고 그냥 나가시고, 진리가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아닌 것 같아. 그러면 나가셔요. 네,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